어우, 존나 세. 여기서 핵심은 이 뭐야, 그 바위게 먹고 나서 고의가 아니었다는 듯한 그 잠깐 0.5초 정도 멈춰주는 그 무빙, 그게 핵심인 겁니다. 그거 안 한다? 마스터이 살짝 화가 나. 마치 그 빈볼을, 그러니까 아니란 듯이 그 야구에서 투수가 타자 맞추고 나서 아! 이거! 이런 느낌으로 딱 그 바위게 죽자마자 어? 이게 아닌데? 라고 살짝 그 멈춰서 정글 그 릴렉스 시켜주는 그 무빙, 그런 게 필요한 거예요. 살짝 이런 느낌으로. 이해되죠? 네. 사실 일부러 먹은 거 맞아. 딜 계산 정확히 했습니다. <coughs> 라이즈 라이즈 라이즈! 아니라며 쩔어있는 버러지 컷! 플래시 있어? 라고 묻는 거예요. 없으면 튀자! 플래시 없는 뚜벅이 컷!